그리고 제일 안 좋은 데가 저기 딱 보시면 원수 대비해서 짓는 게 없으면 팔아먹을 게 없다는 뜻이에요.
음, 사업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 차이인 거죠.
음,
보시면 뭐 3구역도 보시면 괜찮은 위치고 다 좋은데 사업성 면에서는 여기보다는
1구역이 낫다.
떨어지죠. 실질적으로.
네네.
평가액도 낮았고,
3구역이요?
네, 그리고 비례율도 95%인가 5% 까지고 있는 데는 80, 아니 108, 107까지도 잡더라고요.
음, 음, 아,
뭐 32평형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이제 아파트 가보시면 이 공간이 좀 앞에가 엘리베이터가 작다는 느낌 받는 아파트 계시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런 거는 이제 전용 면적이, 공용 면적이 작다는 뜻입니다.
아, 이게 시장 개발 쪽이에요?
네, 저쪽 조금만 이렇게 요 라인에 이제 요 집은 4층짜리잖아요.
재개발 쪽이에요? 아, 여기가 소방도로예요?
지층, 1층, 2층, 3층입니다.
오,
좀 주차장이 있어야 됩니다. 두 개가.
음.
그래서 그렇게 잡혀져 있는 집들이고.
그럼 저건 비싸겠네요. 저게 99 이상 신청하는 거겠네요. 대형 평수 이상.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6월 27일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 지각 변동이 일어났죠. 이재명 정부가 발표한 초강력 대출 규제 정책이 바로 그것입니다. 수도권 주택담보대출 6억 원 한도 제한, 다주택자 주담대 전면 금지, 갭투자 원천 차단까지 문재인 정부의 28번의 부동산 대책을 모두 합친 것보다 강력한 규제가 한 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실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재개발이나 재건축 투자는 끝난 거 아닌가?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바뀐 게임의 룰 속에서 재개발과 재건축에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 가져보아요. 네, 이번에 대출 규제가 재개발 재건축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납니다. 먼저 고가 재개발 매물에 대한 접근성이 크게 제한됩니다. 노량진 뉴타운처럼 20억 이상의 매물들이 많은 재개발 지역에서는요, 자기자본 비중이 대폭 늘어나야 하고요. 예를 들어 25억짜리 노량진 뉴타운 매물을 구하려면 이전에는 15억 원 정도 대출을 받고 10억 원 자기자본으로 준비하면 되었는데 이제는 6억 원만 대출받을 수 있으므로 19억 원을 자기 자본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거의 2배 가까운 자금이 필요한 것입니다. 다주택자의 재개발 투자도 완전 차단됩니다. 네, 기존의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추가로 재개발 매물을 구할 때 주택담보대출을 활용할 수 없게 되었죠. 재개발 시장의 투기 수요를 크게 줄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갭 투자를 통한 재개발 투기도 이제 거의 불가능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세 보증금과 대출을 합쳐서 재개발 매물을 구하는 방식이 이제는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 재개발 시장의 투기적 거품이 상당 부분 제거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현 시점에 노량진 재개발에 대한 분석을 해놓고 또 나중에 저희가 비교를 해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노량진 재개발에 대한 총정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2003년 지정된 이후 20년 넘게 지연되어 온 노량진 뉴타운이 드디어 본격적인 개발 단계에 접어들었는데요. 특히 2025년 6월 노량진 6구역이 착공을 시작하면서 전체 뉴타운 개발의 가속도가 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량진 뉴타운 현재 상황부터 구역별 분석, 투자 전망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고 갈 건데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노량진 뉴타운 투자에 대한 정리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노량진 입지 분석 한번 볼게요. 노량진이 왜 이렇게 주목받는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노량진은 서울 서남권의 핵심 입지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서울 서쪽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주거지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목동이나 여의도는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는 구축 단지들이고요. 집값도 이미 많이 올랐잖아요. 마곡, 신길 뉴타운, 아현 뉴타운 정도 있는데요. 이 지역들도 이미 상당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량진은 어떨까요? 1호선과 9호선이 만나는 환승역이라는 엄청난 교통 메리트가 있는 지역이죠. 네, 여의도까지 단 4분, 종각역 14분, 강남역 17분이면 갈 수 있어요. 네, 3대 업무지구 어디에 근무하더라도 17분 이내 환승 없이 접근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요즘 부동산 시장의 가장 큰 트렌드가 바로 직주 근접이잖아요. 매일 2시간씩 지하철에 시달리기 싫어서 가까운 직장 근처에 있을수록 비싼 이유라는 기사 제목들이 많은데요. 출퇴근 시간이 짧은 아파트에 대한 선호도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노량진 뉴타운은요, 총 8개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전체 규모는 9,448세대에 달합니다. 정말 대규모 사업이죠. 그런데 2003년 지정된 이후로 지금까지 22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공사를 착공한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재개발 사업이 오래 걸린다고 할 때 대표적으로 노량진 뉴타운을 많이 언급했었죠. 하지만 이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구역이 관리 처분 계획인가 이상 단계에 접어들었고, 특히 2구역, 6구역, 8구역은 철거가 완공되어서 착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역별로 보면 1구역과 3구역의 입지가 가장 좋다고 평가받고 있고요. 노량진역에서 가장 가깝고 규모도 크기 때문에 다만 이 구역들은 사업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린 편이고요. 오히려 입지가 조금 떨어지는 구역들이 사업 속도가 조금 빠른 편입니다.
노량진 뉴타운 개발 호재 한번 살펴볼게요. 노량진 뉴타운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아파트 개발만이 아닙니다. 엄청난 개발 호재들이 함께 진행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노량진 수산시장 개발 계획이고요. 현재 수산시장을 50층 높이의 복합단지로 개발하는 계획이 추진되고 있어요. 상업, 주거, 문화시설이 어우러진 랜드마크가 될 예정이고요. 두 번째는 스타필드 입점 계획입니다. 2025년 5월 1일에 발표한 내용인데요. 노량진 한강변에 스타필드를 추진한다는 계획이 나왔습니다. 대형 쇼핑몰과 엔터테인먼트 시설들이 들어서면 지역 상권이 완전히 바뀌게 되겠죠. 세 번째는 교통인프라 개선입니다. 노량진역 1호선과 9호선 환승 통로가 이미 개선되었고 한강 연결 보행로 확충 계획도 있습니다. 이 모든 호재들이 합쳐지면은 노량진은 성공 투자의 핵심 3요소를 모두 갖추게 됩니다. 이제 구역별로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1구역부터 4구역까지 한번 알아볼 건데요. 노량진 1구역은 현재 매매가 28억 5천부터 시작합니다. 22억부터 28억 5천까지 다양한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현재 관리처분 계획 단계에 있고 가장 입지가 좋고 규모가 큰 구역이지만 사업 속도가 상대적으로 조금 느린 편입니다. 다음은 노량진 2구역, 현재 매매가 20억 5천부터입니다. 18억 6천부터 20억 5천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이 구역은 철거가 완료되어서 현재 공사비 협상 단계에 있습니다. 노량진역으로는 도보 9분, 오히려 7호선 장승배기역이 더 가깝습니다. 일반 분양 계획은 196호로 84 타입이 130호, 59 타입이 15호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노량진 3구역은요. 1구역과 비슷한 입지에 있죠. 현재 매매가 23억 원부터 시작해서 18억 원부터 23억 원까지 형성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1구역과 함께 입지가 정말 좋은데 현재 관리 처분 인가가 임박한 상태입니다. 노량진 4구역은요. 9억 5천부터 시작해서 18억 원부터 19억 5천 선에서 거래되고 있어요. 현재 철거 중이고 현대건설이 시공권을 확보해서 브랜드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이제 5구역에서 8구역까지 살펴볼게요. 노량진 5구역은 현재 매매가가 23억 원부터 시작해서 최대 40억까지 거래되고 있어요. 현재 철거 중이고요. 중소규모 단지로 2026년 착공이 예상됩니다. 노량진 6구역이 현재 가장 주목받는 지역이고요. 현재 매매가는 16억 3천 정도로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에요. 7호선 장승배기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있고요. GS건설과 SK에코플랜트 컨소시엄이 시공을 맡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2025년 6월 바로 이번 달에 착공 예정이라는 겁니다.
일반 분양 계획은요, 380세대이고요. 59 타입이 231세대, 84 타입이 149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노량진 7구역은요, 17억 5천부터 시작해서 11억 원부터 17억 5천까지 다양한 가격대가 있어요. 소규모 단지로 2026년 착공이 예상되고요. 마지막으로 노량진 8구역은요, 현재 매매가가 27억 이렇게 시작을 해서 20억부터 35억 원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노량진역에서 도보로 8분 거리에 있고요. 최고 29층에서 987세대 규모의 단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2025년 하반기 착공이 예상되고 일반 분양 계획은 309세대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노량진 6구역 착공이 뉴타운 전체 개발에 신호탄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반 분양 계획 한번 볼게요. 현재 철거가 완료되어 일반 분양이 예상되는 구역은 2구역, 6구역, 8구역입니다. 2구역은 196세대 일반 분양, 84타입이 130세대 가장 많습니다. 2025년 연말 분양 예상됩니다. 6구역은 380세대로 가장 많은 일반 분양이 나올 예정이고요. 59 타입이 231세대, 84 타입이 149세대, 2026년 상반기 분양이 예상됩니다. 8구역은 309세대가 일반 분양될 예정이고요. 84 타입이 134세대, 59 타입이 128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역시 26년 상반기 분양 예상됩니다. 이상 분양가는 어떨까요? 25평형 기준으로 15억 원에서 16억 원, 34평형 기준으로 18억 원에서 19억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노량진 뉴타운 분양은 무조건 첫 분양을 잘 잡으셔야 된다는 건데요. 왜냐하면 분양이 잘 되면 그 다음부터 분양가는 계속 올라가기 때문이죠. 첫 분양이 가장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 이 점 참고하시고요. 분양 절차를 보면 현재 철거가 완료되고 공사비 협상을 진행하고 있고 이 협상이 끝나면 착공과 모델하우스 오픈이 이어질 겁니다. 보통 공사비 협상이 끝나면 일반 분양까지 약 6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노량진 부동산 시장 동향을 살펴보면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먼저 가격 상승 추이를 보면 2024년 12월 17억 5천이었던 노량진 뉴타운 평균 매매가가 2025년 6월 현재 24억 5천까지 올랐습니다. 불과 6개월 만에 7억 원이 상승한 거죠. 네, 이래서 재개발이 무섭다는 거예요. 구체적인 사례를 보면 노량진 1구역은 올해 초 20억 원 선이었는데 현재 23억 5천까지 올랐고 노량진 8구역은 20억 8천에서 27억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주변 지역에 미치는 영향인데요. 바로 상도동 상도파크자이가 84타입이 지난 3월에 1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는데 6월에는 18억까지 거래되었네요. 불과 3개월 만에 4억 원이 상승한 겁니다. 최근 뉴스를 보면 3억 줄 테니 계약 파기할게요 라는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어요. 실제로 올해 2월 노량진 뉴타운 재개발 입주권을 계약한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계약을 취소당하고 2억 6천만 원을 돌려받은 사례가 있었어요. 집값 급등으로 인해서 계약 파기 사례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아파트값이 주간 기준으로 6년 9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매물 감소 현상도 심화되고 또 노량진 6구역 착공이 뉴타운 전체 개발 가속화 전망이 될 것이라는 점도 상승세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노량진 뉴타운에 대한 투자 전망은 어떨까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첫 분양이 중요합니다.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분양이 진행될수록 분양가 상승할 거고요. 첫 분양 이후에는 시세 프리미엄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죠. 향후 가격 전망을 보면 2025년 하반기부터 2026년 상반기까지 일반 분양이 본격화될 예정이고요. 노량진 6구역 착공으로 전체 뉴타운 개발이 가속화될 것 같습니다. 주변 지역인 상도동, 흑석동의 가격 상승도 연쇄적으로 상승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장기적으로 보면 현재 24억 원 수준인 84타입 기준으로 2030년에는 40억 원 수준까지 상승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투자 강점을 정리하면 첫째는 우선 교통 말씀드렸죠. 3대 업무지구 그리고 대규모 개발 호재. 네, 이런 것들 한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다만 투자 리스크도 고려를 하셔야 돼요. 공사비 상승으로 인한 착공 지연 가능성, 그리고 금리 변동, 그리고 시장의 규제. 네, 이번에 규제가 이제 시작됐죠. 초기 분양가 부담으로 사실 피로감이 좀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의 타겟으로 보면 첫째, 무주택자로 첫 분양 혜택을 활용할 수 있는 분들, 둘째, 서울 서쪽 지역으로 직장이 직주 근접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15억 원에서 20억 자금 여력을 보유한 분들, 그리고 장기 보유를 통해서 개발 완료 시점까지 가격 상승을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여기에 적합하겠죠. 노량진 뉴타운은 20년 이상 지연된 개발이 이제 본격화되는 시점이 왔습니다. 오늘 노량진 뉴타운에 대한 핵심 내용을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입지 가치 측면에서는 노량진 뉴타운이 개발 현황이 이제 9,444세대, 거의 만세대에 가까운 세대가 들어오다 보니 사람들의 관심이 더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첫 분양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무주택자 혜택 활용 가능성을 확인하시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노량진 뉴타운을 보셨는데 어제 저희가 대출 규제가 발표되었죠.
그만큼 자기 자본 비중이 높아졌어요. 그만큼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 때입니다. 대출로 투자할 때보다 손실이 발생했을 때 타격이 굉장히 클 수 있기 때문에 대출 규제로 인해 재개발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투자자가 크게 줄어들 확률도 있죠. 위기이자 동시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재명 정부의 대출 규제는 분명히 투자 환경을 크게 바꿀 거라고 생각도 들고요. 하지만 이것이 재개발이나 재건축의 투자에 어떤 흔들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겠죠. 오히려 룰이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새로운 룰에 맞는 전략을 여러분들이 구사하신다면 여전히 충분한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새로운 시대에 맞게 새로운 전략으로 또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되는 이 시간, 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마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